사람들이 좋아하는 TV쇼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람들. 구해줘 홍주라는 프로그램을 보고 있네요. 이 TV쇼의 진행자 홍주입니다.
Oh, wow.
누렁수, 곰, 고릴라 악어네요. 오늘의 토크 주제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입니다. 아픔이 많아 보입니다. 제가 대신 요약하자면 북극곰 친구는 북극이 너무 더워져 살기 힘들고 얼음이 없어 살 곳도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모두 자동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감력 제로네요. 식탁 위에서 만나요. 시작 전부터 화가 잔뜩 난 고릴라 손님입니다. 콜탄을 말합니다. 모두가 원하는 자원이지요.
이때 시청자와 전화 연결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동물들의 폭동이 시작됩니다. 도망가요, 홍주씨.